어, 좋아? <laughs> Thank you. 어, 네.
맛있게 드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
먹고?
너무 음료수 맛있어. 응? <laughs> 에? <laughs> 인사. 인사해. 네. <laughs> 아니 진짜 안 찍어. 이제 진짜 안 찍어.
어? 음. 어? 음, 다 먹었다? 약간 마라 샐러드인가? 응? 마라 꼬치 샐러드. 계란 먹어. 응, 알았어. 응. <laughs> 턱이라서. 하인아, 안녕. 하인아, 안녕 해봐, 여기다가. 응, 맛은 괜찮아. 하인아, 안.
이거 왜 있지?
<laughs> 너무 쌩이야.
응.